설마 네 공기 다 드시는 건 아니죠? <laughs> 네 공기 다 드시는 거요?
짜자잔.
오!
<laughs> 와, 밥 오늘 뭔가 많이 먹을 것 같아. 여러분, 밤새 저 배고팠었나 봐요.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만리입니다. 짠! 새벽 6시 37분입니다. 오늘도 맛있는 것을 먹으러 이 새벽에 준비를 끝냈습니다. 근데 새벽이라 역시 더더더 추운 것 같은데 추운 겨울에 걸맞는 새벽 음식, 빠밤, 바로 설렁탕을 먹으러 갑니다. 집 주변에 아침 일찍부터 여는 설렁탕집이 있더라고요. 거기서 한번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실까요? <laughs> 운전해서 갈 거예요. <laughs> 짠! 여러분, 저희 집 주변에 있는 전주 가마솥 곰탕이라는 곳에 이렇게 왔습니다. 들어오자마자 약간 한우 사골 냄새가 풍겼는데 진짜 오픈하자마자 제가 이렇게 왔습니다. 이곳 메뉴가 곰탕 약 6종류가 되는데 새벽이기도 하니 4종류만 먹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 주문해도 될까요? 저 전주곰탕 하나랑 얼큰곰탕 하나랑 만두곰탕 하나랑 마늘곰탕 하나 이렇게 주시겠어요? 감사합니다. 와, 아, 이거 뭐예요?
꼴뚜기죠.
꼴뚜기 젓갈? 꼴뚜기 젓갈이랑 고추랑 김치 이렇게 나왔어요. 제가 꼴뚜기랑 또 친구여가지고. 사장님께서 물도 이렇게 따뜻한 물로 주셨어요. 아, 따뜻해. 짠! 여러분, 제가 주문한 전주곰탕, 마늘곰탕, 얼큰곰탕, 만두곰탕까지 이렇게 주문을 했습니다. 이곳이 특이하게 만두곰탕이랑 마늘곰탕이 이렇게 있는데 한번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먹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먹투 준비는 미리 집에서 하고 왔어요. <laughs> 그럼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와, 일단 이 밥에다가 제일 먼저 먹고 싶었던 거, 이 꼴뚜기 젓갈 한번 올려서 기본으로, 기본 반찬. 이렇게. 아, 하나는 국물 이렇게 적셔서.
와, 곰탕 진짜 오랜만에 먹는데 진짜 진하다. 대박. 조금만 후추, 소금을 샥샥샥샥 샥. 팽이버섯. 와, 한 그릇에 진짜 행복해진다. 꼴뚜기 잔뜩 올려서. 와, 나 밥 오늘 뭔가 많이 먹을 것 같아. 와, 곰탕에 들어가는 사태 부위래요. 와, 진짜 너무 미쳤다. 너무 맛있다. 깍두기랑 같이. 약간 갈비탕처럼 이렇게 당면도 들어가 있거든요. 소스에. 진짜 최고다. 짠. 슉. 만두곰탕. 만두곰탕 한번 먹어봐. <gasps> 이 곰탕에는 진짜 만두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대박. 심지어 엄청 왕만두야. 그럼 이렇게 만두가 들어가 있습니다. 만두에다가 꼴뚜기. 와, 뜨끈하니 맛있다. 짠! 꼴뚜기 젓갈 리필. 와, 이 꼴뚜기 젓갈이랑 이 국밥이면 진짜 몇 그릇일지 예상이 안 간다.
만두곰탕. 만두곰탕에는 떡도 들어가 있다. 떡만둣국 같아, 떡만둣국. 아. 마늘곰탕. 다진 마늘이 아니라 이렇게 채 썬 마늘이 송송 썰어져서 들어가거든요. 와, 마늘국밥. 와, 마늘국밥 안에도 고기가 엄청 많이 들어가 있다. 이렇게 소스에다가 첩첩첩첩첩첩. 깍두기. 짠. 슉. 와, 약간 육개장 맛도 살짝 나요, 국물에서. 막 그렇게 맵진 않은 것 같아요. 전 이 팽이버섯이 왜 이렇게 좋을까요? 와. 밥을 두 동강 해서. 꼴뚜기 한 입. 와. 아, 오늘 밥 4공기만 먹으려고 그랬는데.
짠! 아직 8시도 안 됐는데 이렇게 들어갈 수 있어? <laughs> 아, 하긴 5시에도 들어갔었지? 저는 이렇게 당면을 건져서 뿌려 먹는 게 맛있더라고요. 4등분 해서. 만두. 사장님! 밥 2공기만 더 주세요.
두 공기요?
네. <laughs> 너무 맛있네요, 사장님.
설마 네 공기 다 드시는 건 아니죠? <laughs> 네 공기 다 드시는 거요?
짜자잔.
오!
<laughs> 갓 지은 밥.
이거 한번 드세요.
사장님이 갓 지은 밥 주셨어요. 짠! 사장님이 갖다 주신 갓 지은 밥 마늘곰탕에다가 말아 먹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곰탕은 말아야지. 짠! 와. 후추를 후추. 와, 국밥 곰탕 진짜 오랜만에 먹는데 너무너무 맛있어요. 잘 말림. 아, 곰탕은 후추를 넣으면 맛이 진짜 확 달라지는 게 너무 신기해요. 여기에다가 꼴뚜기 좀 올려서. 와. <gasps> 이렇게 조금 넣어서. 깍두기 국물을 조금 풀어야죠. 와, 진짜 진하다.
짠! 슉, 슉. 반은 얼큰에다가 일단 말아주고 만두에다가 말아두기. 사장님! 밥 하나만 더 주세요. 밥이 살짝 모자랄 것 같으니. 감사합니다. 슉. 만두 여기다가 조금 반 정도 더 넣고 조금 더 넣고 이 나머지는 꼴뚜기랑 먹도록 하겠습니다. 와, 고기! 와, 얼큰곰탕 진짜 맛있다. 어디서 먹어본 맛인데? 꼴뚜기. 짠! 얼큰국밥 클리어. 떡만둣국에 밥 말아 먹는 느낌. 만두에다가 이렇게. 와. 와. 여러분 밤새 저 배고팠었나 봐요. 아, 사실 어제 저녁에 자기 전에 좀 배가 고프긴 했어요. 짠! 말아버려, 말아버려.
와. 딱 이 정도 나왔어요. 여러분 마지막 한 입만. 완공! 짠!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곰탕집에서 이렇게 곰탕 4종류와 밥 7층 석탑을 쌓았네요. <laughs> 석탑이 아니라 밥탑이지. 7층 밥탑. 아침이라고 이제 조금 들어갈 것 같은 말은 앞으로 하지 않아야 되겠어요. 주변에 조금 걷다가 집에 들어가서 낮잠 한숨 자면 극락. 여러분들 덕분에 이렇게 맛있는 영상 또 찍게 되었습니다. 다음에도 더 맛있는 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뵐게요. 안녕. 뿅.